이, 삼, 사, 오만 오, 육, 칠, 팔, 사.
カン。
오,
어느 쪽이든 들어오면 텐파입니다.
도라 하나 추가됐고요.
엘숀 선수 텐파이 오, 팔, 사.
リーチ。
엘숀 선수도 네, 도라가 하나 추가됐기 때문에 여기서 리치를 안 꺾을 이유가 없죠. 육, 이번에도 여섯 장. 자, 근데 거북이 마작 선수는 이거 그냥 이악 물고 버텨야 돼요. 그냥 밀어야 됩니다. 백소 선수 오만 밀었고요.
백소 선수 입장에서도 엘숀
カン。
에?
선수가 어라?
깡이에요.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게 무슨 깡이에요? 아니, 지금 즐기고 있으시잖아요, 지금.
청랑 선수 <laughs> 잠깐만. 이 작탁을 파괴하러 왔다.
자, 이 대명깡은 진짜 말이 되지 않는 대명깡입니다. 청랑 선수 그냥 도파민을 원해서 한 깡인 것 같아요. 저거는 무조건.
몸통을 깨부수면서까지 받을 가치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받으셨죠?
ポン。
그래서 거북이 마작 선수도 믿고 나갔는데, 아, 백소 선수가 여기서,
백소 선수가 낚아채는데 성공을 했네요.
もう 逃げ場はない。
백소 선수가 두 판 사십 퍼센트, 네, 삼천구백 점 또 가져가면서 엘숀 선수와의 순위를 또 뒤바뀌었네요.